빨래를 하려는 민수.
민수야, 남자가 여자 속옷을 만지면 재수 없다니까. 지가 알아서 하라 해.
어젯밤에 내 팬티 벗길 땐 좋아만 하던데요.
와우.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부끄럽지도 않니?
외출 준비를 하는 며느리.
결혼까지 한 여자가 이렇게 짧은 치마를 입고 밖에 나가서 누굴 유혹하려는 거야?
어머님 아들 유혹하려고 그러죠. 민수 씨가 그러는데요. 어머님이 집에 있어서 집중이 안 된대요.
아유, 저게 정말.
다정하게 있는 민수네 부부.
민수 다리 위에서 뭐 하는 거야?
왜요? 어젯밤엔 민수 씨 얼굴에 앉기도 했는데요.
그날 밤
여보, 나 이 가방 사고 싶어.
절대 사주지 마. 돈 낭비만 하고 어찌 이리 엄마 말을 안 듣니? 결혼하더니 마누라 치마폭에 쌓여가지고.
어머님, 민수 씨는 이제 제 남자예요. 어머님 아들이 아니라요.
이게 진짜
자기야, 이거 먹어.
더럽게 너 침 묻은 걸 우리 아들한테 먹게 해.
민수 씨는 내 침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딴 것도 좋아하는데요.
어머님 친구의 방문에도 아랑곳하지 않는데
아이고, 네 며느리 진짜 제정신이 아니다. 여자가 복이 없으면 남자 팔자가 기운다는데.
근데 민수 씨가 나 붙잡고 애기 만들 땐 왜 내가 복 나가는 사람이라고 한마디도 안 하셨어요?
입만 열면 더러운 말만 하고 집안 망신이다.
그만해라. 내가 졌다. 니들 알아서 살아.
시어머니와 며느리 누구의 잘못일까요? 가족 사이엔 어쩔 땐 정답보다 배려하는 마음이 더 중요합니다.